오늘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21절까지 하겠습니다. 수요일에 했던 1절에서부터 10절까지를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양 우리에 들어갈 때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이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양들의 목자이다. 문지기는 목자에게 문을 열어주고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그리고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자기 양들을 다 불러낸 다음에 그는 앞서서 가고 양들은 그를 따라간다. 양들이 목자의 소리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 양들은 결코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을 것이고 그에게 달아날 것이다. 그것은 양들이 낯선 사람의 목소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무슨 뜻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는지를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나는 양이 드나드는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사람은 다 도둑이고 강도이다. 그래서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문이다. 누구든지 나를 통하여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면서 꼴을 얻을 것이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일 뿐이다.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 왔다. 11절에서 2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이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들도 자기의 것이 아니므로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들을 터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이다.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그것은 마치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린다. 나에게는 이 우리에 속하지 않은 다른 양들이 있다. 나는 그 양들도 이끌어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들을 것이며 한 목자 아래에서 한 무리 양떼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것은 내가 목숨을 다시 얻으려고 내 목숨을 기꺼이 버리기 때문이다. 아무도 내게서 내 목숨을 빼앗아 가지 못한다. 나는 스스로 원해서 내 목숨을 버린다. 나는 목숨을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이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받은 명령이다. 이 말씀 때문에 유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분열이 일어났다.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그가 귀신이 들려서 미쳤는데 어찌하여 그의 말을 듣느냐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말하기를 이 말은 귀신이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니다. 귀신이 어떻게 눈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할 수 있겠느냐 하였다.
제가 양에 대해서 양 특성 이런 데서 설명을 하지 않고 단순히 여기에 있는 내용만을 가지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있습니다. 무리가 있습니다. 그것들 오해하지 말자고 그랬습니다. 수요일에 교회당 건물을 지어놓고 여기에 들어오는 사람은 구원이다. 목사가 양의 문지기다. 뭐 양의 문이다. 뭐 이런 못된 오해. 것이 또 예수 그리스도가 부족한 것처럼 해서 다른 것들을 추가해 가지고 이렇게 세상에 마귀에게 흔들려 왔기 때문에 가스라이팅과 그루밍에 대해서 여러분을 다시 한 말씀을 드리면서 그렇게 속아 넘어가 버려요. 그리고 이렇게 교회가 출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교회가 출발했지만 여전히 이렇게 성경을 갖고 있지만은 자의적으로 자기에 맞게끔 자기 불안을 해소하게 해석을 해놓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그려놓는 사람, 자기의 불안을 가지고 또 상대방들의 사람들의 불안을 가지고 그 불안을 해소하려는 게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인간적인 이유로 마귀에 속은 걸 또 속게끔 속여놓았습니다. 그러질 않길 바랍니다. 속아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 우리 울타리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래서 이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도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에요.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또 먼저 또한 이렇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리고 나중에 예수 믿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우주적인 교회, 보편적인 캐톨릭이라는 유니버설, 예, 보편적인 교회라는 우주적 교회입니다. 전체적인 전 교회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지역 교회들이 있어요. 지역교회. 이런 것은 교단도 아닙니다. 총회도 아니고요. 분명히 그런 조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 그래서 우리 주암교회는 지역교회입니다. 이 지역교회는 뭐예요? 몸과 몸, 전인격이 눈에 같이 함께하면서 시공간을 공유하는 겁니다. 전인격이 사랑을 직접 하는 거고 함께 예수도 함께 일하는 겁니다. 교회입니다. 지역교회입니다. 그래서 지역교회 연합들을 하여서 또한 뭘 하게 해서 이렇게 조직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이 조직이 아닙니다. 출발이 지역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울타리, 무리와 교회당과 교회 조직, 교단 이런 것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교단은 뭐, 우리 교회는 뭐, 이렇게 목사님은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거짓말에 더 이상 속아 넘어지지 바랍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던 함께 나눴던 수요 영상을 다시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 거듭난 사람, 하늘로부터 태어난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이 명령한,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사람, 이 사람만이 이 무리이고 또 이 사람만이 교회, 지역교회의 공동체와 함께한 한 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 양들을 우리 속으로 데려오시는 겁니다. 구분과 구별과 분별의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분과의 사랑의 전인격적인 관계와 질서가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말합니다. 이 요한복음 10장의 중점입니다. 점 1장에서 1절에서 21절까지 주요 내용, 이것이 이것입니다. 라는 아버지가 아들을 아는 것, 아들이 아버지를 아는 것. 아버지가 아들을 아는 것과 아들이 아버지 아는 것. 이것과 마찬가지로 목자가 자기 양들을 알고 자기의 목자 양들이 목자를 아는 것. 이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전인격적인 사랑의 관계와 질서가 온전히 회복되어서 아버지의 일을 보고 아버지가 다 보여주는 것 분명하게 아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기노스코를 사용했습니다. 에이도와 기노스코의 차이점도 있지만은 또한 어떤 때는 동일하게 사용된다고도 봤습니다. 전인격적으로 경험을 통해서 이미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서 알게 된 관계. 그래서 이미 아는 관계 지속적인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목자와 양을 비유하면서, 목자와 양에 비유하면서 전인격적인 관계, 한 양, 양 하나를 계속 예수님은 부르셔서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서 계속 알려주십니다. 계속 알려주십니다. 목자는 가만히 있고 양들아 좀 나를 알아봐라 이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찾아가서 만져주고 들려주고 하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와 질서처럼 목자와 양의 관계와 질서, 이게 분명하게 사랑입니다. 그런 사랑이 생명이 먼저입니다. 생명. 그래서 인생의 문제가 먼저 해결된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다음부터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부부가 결혼을 해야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연애를 할 때는 예, 거짓입니다. 왜요? 거짓일 것들이 많이. 거짓을 결혼했으니까 거짓이 되는 거겠죠. 진짜 사랑은 있어. 근데 잘못된 가치관들이 진짜가 무너지고 잘못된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흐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우깁니다. 진짜 부부는 결혼이 시작된 그때부터 사랑이 시작된 겁니다. 진짜 목자는 선한 목자요 양의 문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이걸 확증했습니다. 지금 사도 요한은 85년, 95년 사이에 이 요한복음을 쓸 때 교회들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사귐, 전인격적인 관계 질서가 무너지고 종교적인 현상이 일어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잘못된 가치관들이 밀고 들어왔을 때 이 복음서를 써서 다시 회복하려는, 그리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회복하고 이것이 진짜이다라고 아마 성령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 우리 교회, 주함교회 여러분, 또 영상을 듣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전부가 되십니까? 그리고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의 질서가 온전히 회복되었습니까? 먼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그 다음에 사랑의 관계 질서가 시작되는 겁니다. 목자 양의 관계 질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사신 같이 양들도 목자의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사랑의 관계와 질서가 온전하다는 겁니다. 목자의 사랑을 아는 양, 그래서 목자의 사랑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이 사신같이 이 땅에서 동일하게 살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내가 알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서 들어갈 때 예수님이 내 안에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살아주시는 겁니다. 사랑의 관계. 아버지가 아들 아는 것, 아들이 아버지를 아는 것과 동일하게 목자가 양들을 아는 것 같이 양들이 목자를 아는 관계다. 이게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누구냐 이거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목자는 누구냐? 구원의 문이다. 양의 문이다. 문이다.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준다. 도대체 이럴 수가 있냔 말이야. 양 1억 마리하고 목자하고 비교가 될까요?
세상 사람들의 무너진 가치 질서에서는 사람의 가치와 양들의 가치를 비교되겠습니까? 비유를 한 겁니다. 자, 창조주 하나님이 사람을 대신해서, 죄인을 대신해서 또 우리의 들은 양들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려준다는 것이 이해가 되냔 말이죠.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진짜 목자는 뭐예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려서 이리와 양떼들을 싸운다. 또한 그 양들을 지켜내고 계속해서 그 양들에게 목자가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양들은 그 목자를 따르고, 그래서 목자는 양들이 따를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제공을 해주는, 그러면서 예수님은 나는 죽을 권세도 있고 살 권세도 있다. 이건 아버지의 명령이다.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다. 그래서 나는 목숨을 아끼지 않고 목숨을 버리는 것이다. 왜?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도 이제 목자와 양, 예수님과 나의 관계는, 하나님 아버지와 나의 관계는 예수님 동생으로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로서 이제 아버지가 나를 사랑한 걸 알게 되어서 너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사랑하는 사람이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신다. 아들도 아버지를 사랑한다. 아들은 목숨을 다시 얻으려고 목숨을 버려서 양들을 구한다. 너와 함께 자라주는 삶, 이미 목자의 목숨값으로 목숨을 다시 얻은 양이기 때문에 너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버려주는 삶이 됐다. 이렇게 살아야지가 아니라 거듭난 자는, 다시 태어난 자는, 새 사람은, 새 피조물은, 구원을 받은 자는, 하나님 나라를 보고 들어가 있는 자는 이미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만들어주셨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살도록 걸작으로 이미 하게 되게 이루도록 만드셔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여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미 걸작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가 다 가꾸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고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서 그런 걸작으로 빚어 놓으셨습니다. 이제 지역교회의 목자, 목사, 영적인 어미아비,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으로 관계와 질서를 회복하고 지속하게 하는 역할, 지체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양의 무리에 들어와 있는 이 지체들을 향해서 계속해서 주인 되고 왕이 되신, 목자가 된 머리가 되신 예수님과의 사귐으로 계속해서 지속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목사를 따르라.
요즘에 뭐 그냥 목사들이 나와서 정치하느라고 정치 얼마든지 이용해 먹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그냥 그렇게 속아 넘어가 버렸어요. 지금 바리새인들도 지금 예수님 앞에 있는 이 사람들도 속아 넘어가 버렸습니다. 어떤 종교 문화를 하나님의 문화를 가질지라도 자기들이 꾸며놓은 곳에 자기들이 넘어가 버립니다. 예수님과의 관계와 질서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을 무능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또한 걸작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지 않고 그냥 조직의 문화 교회당에 들어와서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 갑니다. 천국 가면 그러기 위해서는 열심히 봉사하고 돈 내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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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됩니다라고. 또 정치에 들어서 빨갱이니 쪽박이니 막 만들어 놓고 여기에 가서 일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이런 거짓말로 예수님을 속여버렸고 예수님과 사귀지 못하도록 만들어 자기의 종으로 만들어버렸어요. 목사는 네, 그러면 안 돼. 사도들은 절대로 자기의 종으로 만들자. 계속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과 사귀만 해서 예수님과 사귀만 해서 예수님의 머리 되시고 주인 되시고 왕이 되신 이 교회, 그리고 서로 사랑하십시오. 예수님과 먼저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여러분의 예수는 누구십니까? 하나님 누구십니까? 계속해서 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누구이고 너는 누구인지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게 목사 역할. 이 목숨을 거는 겁니다. 세상의 명예, 돈, 권력, 사람들의 모임, 웅장, 인정받는 것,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 이게 아니라 오직 오직 지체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사귀게 하고 함께 알아가며 자라가고 예수를 굴복하는 삶, 예수를 경외하는 삶, 예수 사귀어서 예수님의 능력과 부활과 생명을 누리는 삶, 그리고 진짜 죽은 자는 죽은 자로, 그래서 예수를 만나 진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함께 교회가 되고 함께 가족이 된 그 놀라운 주신 은혜를 함께 누리고 또 그도 함께 예수님과 알아가고 예수님과 사귀고 예수님과의 전부가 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 해주는 역할이 목사입니다. 이게 목자입니다. 인생을 다 걸었습니다. 목숨을 겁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인 겁니다. 자, 이 지역교회인 주함교회, 우리 교회 진짜 주인은, 나의 주인은, 우리 교회의 주인은, 나의 목자는, 우리의 교회의 목자는, 나의 머리는, 우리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이런 풍성한 은혜를 다 같이 동일하게 균등하게 받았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온갖 복을 다 주셨습니다.
이미 다 받았습니다. 다 받았습니다. 다 받았습니다. 함께 놀며 즐기며 누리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누리고 예수님을 즐기고 예수님과 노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이 주함교회 되길 축복합니다.